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.
내가 남에게 잘해야 남도 나에게 잘한다는 뜻.
나는 타인에게 말과 행동을 밉게 하면서 타인이 나에게 잘 대해주기를 바랄 수는 없다. 내가 먼저 예의를 지키며 고운 말을 사용해야 상대방도 나에게 친절을 베푼다. 옛날 시장에 푸줏간이 있었다. 그때 윗마을에 사는 김부자가 물었다.
이놈 돌쇠야. 이 소고기는 한 근에 얼마냐?
김부자는 이 고기 저 고기 뒤적이며 괜한 트집을 잡으며 고기를 주문했다. 돌쇠는 화를 참으며 고기를 던지듯 내밀었다. 때마침 아랫마을 최부자도 고기를 사러 와서 웃으며 인사를 건넸다.
이서방 잘 지냈는가?
김부자 때문에 찡그리고 있던 돌쇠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. 돌쇠는 최부자가 고른 고기를 큼지막하게 썰어주었다. 김부자가 이 모습에 버럭 화를 냈다.
야 이놈아, 사람 차별하느냐? 최부자 한 근은 왜 이렇게 큼지막한 거야?
돌쇠는 콧방귀를 뀌며 대답했다.
이건 이 서방이 주는 한 근이고 그건 돌쇠 놈이 준 한 근이라서 그렇소.
김부자는 당황해서 할 말을 잃고 고개도 못 들고 도망치듯 푸줏간을 뛰쳐나갔다. 이후로 김부자는 남에게 잘해야 남도 나에게 잘한다는 것을 깨닫고 함부로 말하지 않았다.
간헐적 상식.